자, 삼 학년들아, 어, 잘 지냈어요? 자, 오늘은 어법 첫 번째 시간이에요. 자, 삼 과에 나오는 중요한 어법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개가 뭐냐면 it that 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에요. 그런데 사실 요게 음, 그 밑에 서브로 설명할 것들이 한 가지씩이 더 있기 때문에 추가 설명이 좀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분량 자체는 많지 않으니까 어, 선생님도 오늘은 어, 선생님을 오늘도 빠르게 좀 어, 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부터 한번 가보자. 자, 관계대명사 두 가지 용법. 자, 얘들아, 우리 관계대명사를 지금 계속해서 모든 과에서 지금 보고 있는데 그만큼 어, 사용 빈도가 굉장히 높은 어법이에요. 그래서 잘 이해해 두는 게 좋아. 자, 일단 관계대명사는 두 가지 쓰임이 있어. 두 가지. 자, 첫 번째가 뭐냐? 한정적인 용법이에요. 한정, 의미를 확 축소시키는 거야. 어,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계속적인 용법이야. 자, 이번 과에서는 바로 이 계속적인 용법이 나오는 거죠. 저번에 일, 이 과에서는 어, 그 한정적인 용법이 나왔어. 자, 그럼 도대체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는 거지. 문장 보면 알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 자, 의미를 한정하는 역할을 하는 거야. 한정적 용법이라는 건. 근데 이건 그냥 쉽게 말하면 선행사를 뭐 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야? 그렇지. 수식하는 거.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이거야. 이거를 우리가 좀 어렵게 한정한다, 한정적 용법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자, 그럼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 한번 문장 보자고요. 자, 이런 문장이 있어. I know many people. 자, 나는 많은 사람들을 알고 있다라고 했어. 자, 그럼 내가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내가 이렇게 한번 그려보자고요. 범주를. 음. 자, 이렇게 그렸는데 밑에 보니까 I know many people who are good at soccer 하고 나왔네. 자, 축구를 잘하는 많은 사람을 알고 있는 거지. 자, 이제는 뭐가 붙었냐면 be good at soccer. 축구를 잘한다 라는 이런 조건이 붙은 거야. 그래서 축구를 잘하는 사람들을 많이 알아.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마-, 사람들은 이렇게 많았는데 범위가. 근데 그 중에 축구를 잘하는 사람들 하고 싹 뭐 한 걸까? 그렇지. 범위를 확 축소시킨 거야. 즉 한정시킨 거예요. 음, 한정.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 한정적 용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내가 말하고자 하는 범위를 뭔가 꾸며주는 말로, 즉 뭔가 조건을 거는 말로 이렇게 범위를 축소시킨 거지. 음, 그래서 한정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어렵지 않아요. 그냥 우리가 늘 알듯이 그냥 꾸며주는 역할하는 걸 얘기하는군. 이렇게 이해하면 돼. 음. 자, 그런데 이제 두 번째가 있다는 거지. 계속적인 용법이 있대요. 자, 이게 이번 과에 나왔던 거죠. 자, 역할은 뭐냐면 선행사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붙이는 거야. 이러이러한 누구 이게 아니라 누구가 있는데 또는 뭐가 있는데 근데 얘가 이래 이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뒤에 붙이는 거야. 음, 그래서 우리가 해석을 어떤 방식으로 한다 그랬지? 그렇죠. 앞에서 뒤로 쭉 가는 거야.
한정적인 용법은 뒤에서 앞을 딱 꾸며줬잖아. 뒤에서 앞으로 해석했지? 근데 계속적인 용법은 앞에서 뒤로 쭉 가는 거죠. 추가 설명이니까 그냥 쭉 붙여나가는 거야. 자, 그리고 두 번째 보세요. 자, 얘는 이것 더하기 이거로 바꿔 쓸 수 있어요 라고 했죠. 자, 기억납니까? 자, 누구 더하기 누구로 바꿔 쓸 수 있지? 그렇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요렇게 바꿀 수 있어요. 사실 요 대명사는 앞에 있는 선행사 그대로 받는 대명사겠지? 자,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하냐? 뭐뭐다 그리고 이렇다. 뭐뭐다 그런데 이렇다. 뭐뭐다 그러나 이렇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야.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붙여서 가는 거예요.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보자고요. 자, 두 개의 문장이 이렇게 있었어. 자, 보니까 두 문장은 똑같아. 그런데 누구의 차이만 있냐? 자, 컴마가 앞에 찍혀 있느냐 아니면 찍혀 있지 않느냐 요 차이인 거지. 자, 컴마가 찍혀 있지 않은 거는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죠? 그렇지, 한정이에요. 뒤에서 이렇게 관계대명사 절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미게끔 범위를 싹 축소하게끔 수식하는 거야. 자, 근데 쌤이 여기서 한 가지를 바꿀게요. 여기에 arrived 나왔죠. 음, 첫 번째 문장의 arrived를 이걸 arrives 현재로 바꿉시다. 어, 그래야지 조금 의미가 어, 더 그 명확할 것 같아. 자, 그럼 가보자고요. 첫 번째 문장 어떻게 해석되는지 차이를 봐. He ordered spaghetti. 그쵸? spaghetti. 자, 그는 스파게티를 주문했는데 어떤 스파게티냐? Arrives thirty minutes later 하고 나왔네. 삼십 분 뒤에 도착하는 스파게티를 주문했다 이거야. 그러니까 나는 주문할 때부터 삼십 분 뒤에 도착하는 놈을 골라서 주문한 거지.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되냐? 삼십 분 뒤에 도착하는 스파게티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음. 근데 누가 이렇게 도착, 그 주문을 할까? 아, 뭐 시간이 그렇죠. 세팅이 그렇게 돼야 되는 경우는 그럴 수 있겠네. 어. 자, 어쨌든 삼십 분 뒤에 도착하는 스파게티를 주문한 거야. 자, 근데 두 번째 문장 보자. He ordered spaghetti. 자, 그는 스파게티를 주문했는데요. 그런데, 자, 컴마 있다는 거는 뭐뭐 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석하라고 했으니까. 자, 주문했다. 그런데 arrived thirty minutes later. 그런데 그게 언제 도착했다? 그렇지. 삼십 분 뒤에 도착했다. 이렇게 온 거야. 그래서 얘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주문했다. 끝. 그런데 삼십 분 뒤에 걔가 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문장의 해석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 눈에 보이지? 어, 요렇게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구분해서 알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우리 한번 어, 쌤이 퀴즈를 한번 내볼게. 자, 여기 씨에프 나왔죠? 자, 씨에프는 뭐의 약자라고 그랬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했었어요? 아유, careful.
어, 요거의 약자예요. 씨에프. 그러니까 여기에 헷갈리는 게 숨겨져 있어. 그러니까 조심해서 집중해서 봐. 요런 얘기죠. Careful, 신중한, 조심해서 하는 이런 얘기니까. 음. 자, 그럼 이제 여기 두 개 문장이 있어. 자, 아래 두 문장에서 I의 딸은 각각 몇 명일까요? 요거야. 이 뭡니까? 일까요인데요. 음. <laughs> 자, 오타. 자, I의 딸이 몇 명인지 한번 추측해 보세요. 자, 첫 번째 문장은 I have three daughters who became doctors. 컴마가 없죠. 뒤에가 앞을 꾸미게끔 해석해야 돼. I have three daughters, comma, who became doctors. 자, 얘는 컴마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뒤로 쭉 해석해야 돼. 자, 첫 번째 문장의 I는 딸이 몇 명일까요? 답이 나왔어? 너네 지금 막 생각해야 돼. 응? 자, 이렇게 보니까 얘는 컴마가 없다는 건 한정화라는 거니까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게 꾸미라는 거야. 그럼 해석하면 나는요, 딸인데 어떤 딸이 있는 거야? Became doctors. 의사가 된 딸이 세 명 있습니다. 이 말이야. 그럼 얘는 의사가 된 딸 세 명 이거지. 어. 의사가 된 딸만 세 명이 일단 있는 거야. 그쵸? 나 아직 답 얘기 안 했어요. 자, 두 번째 문장 봐. I have three daughters. 자, 여기서 일단 끊어지죠. 나는 딸이 몇 명 있다? 그렇지. 세 명 있다. 끝. 그런데 그 녀석들이 became doctors. 뭐가 됐다? 의사가 됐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두 번째부터 보자. 자, 나는 딸이 몇 명 있다 그랬어. 그래, 세 명 있다고 이미 딱 못 박아서 얘기했어. 그치? 세 명 있다. 끝. 그런데 얘네가 전부 뭐야? 근데 전부 누구다? 그치? 전부 의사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두 번째 문장은 세 명 있는 거예요. 근데 앞에 문장 봐봐. 자, 나는 의사가 된 딸이 셋이야. 이런 얘기야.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의사인 딸이 세 명 있어. 이거는 물론 세 명만 있을 수도 있어. 그렇지만 의사가 아닌 딸도 있지 않을까요? 그럴 가능성도 있죠. 나는 딸이 다섯, 여섯 명이 있는데 의사가 된 딸은 세 명 있어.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이 아저씨의 아, 여기 나오는 아이는 딸이 세 명, 그렇죠. 이상이 되는 거야. 세 명 이상. 나머지에 대한 정보는 없으니까. 그쵸? 어. 두 번째 문장은 셋 있다라고 정보가 끝났으니까 우리는 딱 셋이라고 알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컴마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내용이 완전히 달라지거든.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알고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이게 키포인트야. 자, 그러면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자요. 계속적인 용법을 배웠으니까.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선생님이 어, 본문 설명할 때 이미 얘기했던 거야. 자, 계속적인 용법으로 사용하지 않는 관계대명사가 있어. 다 쓸 수 있어. 그런데 계속적인 용법으로는 쓰지 않는 녀석이 있다는 거지. 기억나죠? 여기도 써 있어. 누구야? 그렇지. that이야. That은 누구로는 안 된다. 계속적으로는 안 된다. 자, 그러니까 결국 어떤 형태는 안 된다는 걸까?
컴마 찍히고 that 이런 문장, 이런 형태는 없다는 거야, 영어에서. 이 that이 관계대명사일 때는. 자, 그럼 밑에 보자고요. 자, 사용되지 않는데 일 번 문장 봐. I lied to my mom. 자, 내가 우리 엄마한테 거짓말했어요. 자, 그런데 made her angry. 그게 우리 엄마를 화나게 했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컴마 있으니까 계속적 용법이에요. 자, which냐 that이냐 둘 중에 하나 고르래. 자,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보면은 이 관계대명사의 선행사가 누굽니까? 그렇지. 앞문장 전체야. 내가 엄마를 화나, 아니, 아, 어, 내가 엄마한테 거짓말했어. 그것이 화나게 했어 라고 했으니까 얘가 전부 다 선행사거든. 그럼 사물이라고 지칭하고 그냥 사물이라고 생각하고 which that 다 되는 거지. 그런데 누구는 안 된다? 그렇지. that은 안 된다는 거야. 왜? 누구 있으니까? 컴마 계속적 용법이니까. 그래서 which 답 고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that 앞에 컴마 있으면 아니구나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봐. So the book which that Mike lent me is very interesting. 자, 그 책, 그치? 그런데 마이크가 나한테 빌려줬거든? 근데 그게 되게 재밌어. 이 말이야. 어. 자, 책이 있는데 마이크가 나한테 빌려줬어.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 지금 컴마가 있죠. 자, 선행사가 the book, 사물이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할 것 같으나 컴마가 있기 때문에 누구는 안 된다? that 안 된다. 답은 which다. 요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세요. 자, 얘는 조금 어, 비슷, 뭐, 그 알아둬야 되니까 가자. 자, 우리 있잖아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있어요. 음, 목적격으로 쓰인 관계대명사는 중간에 빼먹어도 괜찮아. 그런데 어, 예외가 있어. 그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계속적 용법으로 쓰였을 때, 즉 다시 말하면 앞에 컴마가 찍혀있는 관계대명사일 때는 생략하면 안 된다는 거야. 자, 문장 볼게. 자, 일 번 보니까 This is the house. 이게 바로 그 집이다. My grandfather built yesterday, 아니, last year. 우리 할아버지가 작년에 지으신 집이다. 이렇게 오죠. 그래서 that부터 last year까지가 앞에 있는 house를 꾸미는 건데 이 that이 무슨 격이냐는 거지. 자, 이게 집이야. 우리 할아버지가 그 집을 지은 거 아닙니까? 그 집을, 그쵸? 그러니까 얘가 무슨 격이죠? 그렇지, 목적격이야. 목적격. 그래서 얘를 생략할 수 있는 거야. 요거 빼버려도 돼요. 자, 그런데 밑에 문장 봐. Ron is my friend. Ron is my friend. Ron이 내 친구야. 그런데 I study with. 내가 걔랑 공부를 해. In the same class. 같은 반에서 이 말이잖아. 자, 그럼 보면은 여기 관계대명사인 이 who가 무슨 격인지 보자고요. I study with in the class, same class. 자, 내가 study with 함께 공부해. 누구하고? 그치. 원래는 Ron 있었을 거 아니야. 론과 함께 공부하는 건데 이게 지금 앞에 선행사 간 거야. 자, 그럼 이 자리가 누군지 봐야죠. 앞에 보니까 with 하고 나왔어. 전치사 다음 자리는 얘가 지금 전치사죠. 이거 다음 자리는 항상 누구 자리냐? 목적격 자리야. 그래서 아, 얘가 목적격 관계대명사구나 알 수 있어야 돼.
자, 근데 질문하는 사람 있을 수 있겠다. 쌤, who잖아요. 주격 아니에요? 어, 원래 뭐 써야 되냐면 who가 아니라 whom 써야 돼. 어, 그런데 요즘은 이 whom을 그냥 who로도 대체해서 써요. 음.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헷갈려. 얘가 주격인지 목적격인지. 처음부터 whom 했으면 덜 헷갈렸을 텐데. 자, 어쨌든 목적격이란 말이야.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있다 그래서 생략하려 했는데 앞에 누가 있어? 그쵸. 컴마가 있어. 계속적인 용법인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없다는 거야. 그래서 얘는 그대로 써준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쌤이 오늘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에 대한 설명은 다 끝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보자고. 자, 문제는 쌤이 다 안 풀고요. 늘 항상 그랬지? 어, 첫 번째 문제만 풀 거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의 과제 숙제예요. 잘 풀고 글씨는 아주 또박또박 깔끔하게 써주세요. 자, 일단 보자. 자, 여기 보니까 예시와 같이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래. 예시 먼저 볼게. This morning. 자, 오늘 아침에요. I saw my friend Sue. 내가 내 친구 Sue를 봤어. 어, 근데 컴마 있다. 그쵸? 그럼 그대로 계속 가는 거야. Sue를 봤다. 그런데, 그치? 어떻게 해석하는 거야? And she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접속사 플러스 그 대명사로. 자, 그런데 Sue가 was playing the violin in the music room. 음악실에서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즉, 계속적 용법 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 번만 봅시다. 자, 선물 받았네. 자, Sue got a present from her uncle Joe. 자, Sue가 어, 삼촌한테, 그치? 조 삼촌한테 선물을 받았다. 컴마 있으니까 받았다. 자, 그런데 lives in London 하고 나왔네. 자, 누가 런던에 사는 걸까? 그렇죠. 조 삼촌이 사는 거야. 자, 그럼 받았다. 그리고, 그렇지? 그런데 삼촌이 lives in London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원래는 and he였던 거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인 거야. 자, 얘를 이제 관계대명사로 바꿀 건데 사람이잖아, 조. 그러니까 누구 쓰면 될까요? 그렇죠. who 쓰면 돼요. 컴마 who 오면 됩니다. 자, 나머지 이 번, 삼 번, 사 번 잘 풀으세요. 자, 그 다음 B 보자. 자, 괄호 안에 알맞은 거 고르래. 자, 쓱 봤더니 자, 중간에 that, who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하면서 앞에 누가 있어? 그치, 컴마가 있잖니, 얘들아. 이거는 해석 안 해도요. 누가 답이야? 그렇지, who가 답이야. 왜? 관계대명사 that은 앞에 컴마 찍은 계속적 용법으로 쓸 수 없다고 했잖아. 접속사 that도요. 앞에 컴마 안 찍어요. 그러니까는 아예 앞에 컴마가 있으면 이건 틀렸어. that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 돼. 진짜 그런지 한번 검토해보자고. 자, I have a twin sister. 자, 나는 어, 쌍둥이 여동생이 있어. 있다. 꺼, 끊어야 되지, 그치? 있다. 자, 그런데 그 녀석들, 그 쌍둥이 여동생이 runs a bakery 한다. bakery는 빵집이지? 빵집을 run 한대요. 얘들아, 여기서 run은 달리다 뜻 아닌 거 알지? 느낌상 아닌 거 바로 왔잖아. 자, run에 다른 뜻이 있어요. 동사로 뭐 있지? 그렇지. 운영하다야.
어떤 사업체를 운영하다라고 할 때도 run을 써요. 그래서 여기서 운영하다야. 자, 나는 쌍둥이 여동생이 있다. 근데 그 아이가 빵집을 운영한다. 이렇게 와. 자, 그러면 당연히 누구 답이야? 그렇지, who가 답이지. 그리고 a twin sister, 사람이니까. that은 컴마 쓰지 않아요. 자, 그 다음 C 보세요. 나머지 이, 삼, 사 잘 풀어주시고. 자, 어법상 틀린 부분을 찾아서 바르게 고치래. 자, 어디가 있는지를 찾아야 되겠네. Mike sent me flowers. 자, 마이크가 나한테 꽃을 보냈다. 근데 who touched my heart. 자, 내 마음을 터치했다. 야, 마음을 터치해준다는 거는 결국 의역하면 뭐야? 그치, 감동을 줬다 이 말인 거잖아. 자, 그러면 선행사를 한번 잘 생각해 보자고요. 뭐가 선행사일까? 마이크가 나한테 꽃을 줬는데, 그치? 꽃을 줬는데 그게 내 마음을 감동시킨 거 아닙니까? 그치? 그러면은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야. 마이크가 나에게 꽃을 준 행동 그것. 자, 그럼 이게 행동이니까 사물로 쳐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여기 지금 누구 왔어? Who, 사람으로 왔잖아. 그러니까 얘를 싹 지우고 누구로 해주면 돼요? 그렇지. 컴마 which 해주면 돼요. that 쓰면 안 돼요. 계속적 용법이니까. 자, 그럼 나머지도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쭉 풀어보면 돼. 어. 자, 요거 잘 풀어서 필기 앞에 한 것과 요거 답 쓴 거. 어, 글씨 막 개발세발 쓰면 안 된다. 어, 예쁘게 잘 써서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사진 찰칵 선명하게 찍어서 오늘 올려주세요. 자, 고생 많으셨어요. 자, 다음 시간에 봅시다.